이 전 대표가 이처럼 대권 도전 스케줄을 착착 밟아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제는 그다지 반갑지 않은 결정을 받아들었습니다. 이 전 대표의 대장동 성남FC 사건을 심리 중인 재판부가요, 대선 공식 선거운동 기간을 포함해서 5월에도 두 차례 공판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 전 대표는 선거운동을 하는 도중에도 피고인 신분으로 법정에 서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이 전 대표 측에서는 선거운동 기간이라면서 출석에 난색을 표시를 했는데 법원은 필요하면 사전에 불출석 허가를 받으라 이러면서 원칙적으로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이 전 대표의 대장동 사건 등을 심리하는 재판부가 어제 공판에서 5월 13일과 27일 재판을 열겠다고 밝혀 이 전 대표 측의 반발을 샀습니다. 두 날짜 중에서도 다음 달 27일은 대선 본투표일을 일주일 앞둔 시점이어서 특히 이 전 대표 측이 강하게 문제를 제기했다는데요. 이 전 대표 측이 재판부에 27일은 투표일에 임박한 대선 본선 선거운동 기간이라 빼줬으면 좋겠다고 요청하자 검찰은 즉각 그대로 진행해달라고 맞섰습니다. 이 전 대표 측은 계속해 대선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며 재차 5월 27일 재판은 취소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러자 재판부는 이 전 대표 측에 그날에 정확히 어떤 일정이 있느냐고 물었는데요. 이 전 대표 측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토론회라든가 국민에게 알려야 하는 행사들이 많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재판부는 이미 재판기일에 너무 많이 빠진 상태라며 구체적인 일정이 있으면 법원에 관련 자료를 내고 필요한 경우에는 미리 허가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일단 정한 재판은 예정대로 진행을 하되 이 전 대표 측이 사전에 불출석 사유서를 내면 상황에 따라 허가할 수 있다는 뜻을 내비친 겁니다.